꽃가루를 날려 폭죽을 더 크게 터트려.
오, 내 눈이 커졌어.
여러분 대박 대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여러분 오늘은 제가 틱톡 추천 다이소깡! 오! 다이소 가성비 핫템 당장 까봅시다. 첫 번째 핫템, 기름종이 파우더. 가격은 3,000원. 자, 안에는 이렇게 퍼프랑 파우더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여기 퍼프에다 묻혀서, 자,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주변에 굉장히 번들번들거립니다. 잘 잡아준 것 같나요? 확실히 기름은 잘 잡아주긴 하네요. 솔직히 여기보다는 여기에 많이 쓰는 거, 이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머리 안 감았을 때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라고요. 알죠, 알죠. 다 알지, 알지. 나만 그런 거 아니지. 이제 머리 떡 졌을 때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laughs> 얼굴에는 조금 더 좋은 걸 쓰자고요. 다음은 헬로키티 마이멜로디 네일 스티커. 여기에 이렇게 한번 대보면서 뭐가 어울리지 내 손톱에 이렇게 한번 대보는 거예요. 오, 잘 봤어? 약간 여기 가운데 손가락에 붙이려고 하는데 약간 조금 걸었네요. 왜 하필 지금 가운데 손가락을 붙였어야 됐을까? 여러분 미안해요. 자, 키티도 붙여볼게요. 키티 더 귀여워, 더 귀여워, 더 귀여워. 어떡해. 너 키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여러분 보세요. 내 손이 좀 못생겼는데 이렇게 이쪽은 키티를 붙이고 이쪽엔 마이멜로디를 붙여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뭐 이제 위에 투명한 매니큐어 한번 발라주면은 유지력이 좀 더 세다고. 알겠냐고. 마이멜로디보다 키티가 뭔가 더 손에 착착 잘 붙는 것 같아. 이게 좀 더 얇은 것 같아. 난 키티가 더 좋은 것 같다, 얘들아. 자, 다음은 물결 웨이브 헤어롤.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거든요. 머리 잡아. 아, 내가 지금 오늘 이게 웨이브를 하긴 했는데 머리를 한번 이렇게 해서 돌돌 말아주는 거야. 그냥 대충 이렇게 말아줘요. 이 상태에서 이거 두 개 있잖아. 껴줘요. 네잎클로버 같이. 반대쪽도 이렇게 네잎클로버가 되게 껴줘요. 이렇게 되면은 물결펌이 된대요. 자, 이렇게 두 개 한번 꽂아놓고 있어 볼게요. 자, 다음은 바디미스트입니다. 하나에 2,000원. 이건 체리 블라썸입니다. Cherry blossom. 찹찹. 오! 약간 그 바디 판타지 있잖아요. 바디 미스트. 그거 향이랑 되게 비슷한데? 살짝 달콤하고 약간 봄 냄새? 자, 다음은 퍼플 머스키. 오!
이거는 약간 조금 은은한데 이 몸에 약간 은은하게 남은 그 잔향 냄새가 좋을 것 같아. 그렇다고 너무 머스키 머스키 하진 않은데? 아까 Cherry Blossom보다는 조금 더 약간 가벼운 느낌이 든달까나? 그린 티. 이건 약간 풀냄새인가? 그냥 풀냄새가 아니고 뭔가 향기로운 풀냄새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상쾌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플라워 가든! 꽃가루를 날려 폭죽을 더 크게 터트려. 와우 와우! 오! 오! 이거 좋은데? 전 약간 달콤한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약간 학생 친구들이 뿌리기에 딱 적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난다? 기집애 너 완전 달콤한 냄새나. 요즘 애들 말투 아닌가요 이거? <laughs> 자, 다음 하기 전에 한번 이거나 풀어볼까요? 얼만큼 됐는지? 한 10분은 끼고 있었던 것 같다. 아, 어. 자, 뺄게요. 짜자자자자. <laughs> 여러분 미안해요. 이거 제대로 안 됐다. 내가 머리가 웨이브가 들어가 있어서 제대로 안 됐다. 미안해 미안해. 그래도 이렇게 말리긴 말리네요 여러분. 이건 정말 리뷰 실패. 옐언니 실격! 미안하다! 자, 다음은 누드 쌍꺼풀 테이프. 요즘은 쌍꺼풀 테이프가 이렇게 나와. 보이시나? 와, 진짜 대박이지 않아? 아, 나만 대박이겠죠? 여러분은 너무 당연한 거겠죠? 저는 쌍꺼풀이 있는 관계로 쌍꺼풀이 없는 신사장님을 초대해가지고 한번 제가 붙여보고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써볼게요. 어서오세요. 쌍태샵에 오신 신사장님 환영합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되는걸요. 내 눈을 얼마나 망쳐놓은.
안경 벗으세요? 저는 중학교 때 쌍꺼풀 수술을 해가지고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본 적이 없어요. 자, 눈
감아?
눈 떠봐. 오!
생겼어? 아, 이 집 못하는데.
아, 죄송해요. 제 경력이 지금 오늘로 지금 5분 차거든요? 오! 오! 이뻐, 이뻐. 봐봐. 오!
오, 내 눈이 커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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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대박, 대박. 오, 괜찮다.
와.
어머, 어머, 어머.
아, 따가워! 따가워요.
아, 미안해요. 오! 약간 속쌍꺼풀.
나 원래 속상 있어.
오, 똑같은 거 같지?
아, 눈 아파요.
아, 네. 자, 이쪽 눈이랑 이쪽 눈이랑 비교해봐. 한 눈, 안 한 눈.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오케이. 자, 다음은 잔머리 픽서. 제가 진짜 잔머리가 엄청 엄청 많은 편이거든요. 너무 머리가 튀어나와가지고 그게 되게 스트레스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걸 사용해서 얼만큼 잔머리를 잘 잡아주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마스카라처럼 생겼어요. 이제 이거를 머리에 이렇게 빗듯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잔머리가 좀 잡힌다네? 어때요? 잔머리가 좀 많이 잡혔나요?
지금 봤을 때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이 잔머리가 잡히긴 했어요. 약간 이게 축축해, 머리가. <laughs> 축축해지면서 이게 굳으면서 약간 딱딱해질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헤어스프레이로 그냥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 괜찮아? 오케이. 다음! USB 열 헤어롤. 여기 이렇게 단자를 꽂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놓고 여기에 이제 파란불이 들어왔거든요. 이러면 충전이 된다는 뜻이고, 이게 막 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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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따뜻한 느낌. 자, 이 상태에서 앞머리를 이렇게 대충 말아주고 여기 같이 집게 있거든요. 이 집게를 찝어. 자, 굳이 고데기 필요 없다고. 이렇게 열로 충전해서 쓰는 헤어롤. 너무 스마트해. 자, 이렇게 헤어롤 꽂아놓고 이제 마지막 애교살 메이크업. 와! 하나는 애교살 이제 그림자를 그리는 거고, 하나는 애교살에 이제 도톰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라이너인데요. 자, 이쪽은 제가 기존에 했던 거니까 남겨두고 여기만 지워서 한번 해볼게요. 저는 기존에 애교살이 조금 많은 느낌이라 가지고 자, 한번 그어볼게요. 그림자. 딱 연하게 잘 그려지는 느낌이네요. 자, 그려볼게요. 이렇게 하면 <laughs> 약간 눈웃음을 이렇게 지으시고 <laughs> 자, 그려줄게요. 큰일 났다. 너무, 너무 진하게 그렸다. 어머, 어머. 너무 이렇게 너무 진하게 그리면은 되게 인위적인 거 아시죠? 원래 조금 자연스럽게 더 이쁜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이제 이 볼륨 라이너로 여기 앞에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싱긋 웃어주시고 그려. 뭐야, 왜 이렇게 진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이거 안 돼, 안 돼. 여러분, 이거 안 돼. 굉장히 별로입니다. 너무 인위적이고 이상해요. 안 그래? 굳이 3,000원 주고 쓰기는 조금 아까운 느낌이 듭니다. 예, 이거는 약간 비추천? 비추, 비추? 자, 이제 한번 이 열이 다 식었으니까 한번 빼볼게요. 얍. 오, 야, 이거 잘 됐나? 오, 어머, 어머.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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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제대로 살았죠? 오! 나는 이게 열을 받아서 엄청 과하게 막 이렇게 될까봐 조금 걱정을 했는데 딱 적당하게 예쁘게 되네. 괜찮다. 뭐 5,000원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 같다. Good! 네, 이렇게 한번 오늘은 다이소깡 약간 뷰티템들을 한번 모아서 해봤는데 괜찮은 아이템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 여러분들이 한번 저한테 리뷰를 해봤으면 하는 다이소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라고. 알겠지? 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